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져서 또 바람도 많이 불죠. 자, 오늘 아침에 집을 나왔는데 머리를 세팅하고 나왔는데 머리 가르마가 갑자기 바뀌었어요, 바람에. 그래서 요즘 많이 추워졌구나, 바람이 많이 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아까 들어보니까 콜록콜록이 좀 많아요. 근데 전 소리에 예민한데요. 콜록콜록이 가짜란 걸 느꼈습니다. 일부러 하는구나. 자, 설교할 때 하지 마시고, 하지 마세요, 일부러. 자, PPT 한번 틀어주시면 제가 세 명의 사진 한번 보여줄 건데요. 자, 첫 번째 왼쪽 사진 누굽니까? 몰라요? 블랙핑크 걸그룹의 리사. 자, 두 번째 사진 누굽니까? 몰라요? 제가 나이를 많이 들었나? 몰라요? 누굽니까? 걸그룹. 진짜 몰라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게 제 나이 때 아이돌인가 봐요. 자, 트와이스의 사나라는, 왜 한 명만 알죠? 이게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누굽니까? 자, 세 번째 누구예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자, 세레모니 뭡니까? 주태훈 세레모니 뭐예요? <laughs> 부끄럽습니까? 자, 보세요. 이 세 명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뭘까요? 유명해요? 아닙니다. 전 세계 사람 비슷해요. 사람이에요. 또 떡상을, 누가 떡상을 했죠? 자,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바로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자, 첫 번째 사람은 태국 사람, 우리 두 번째 사람은 일본 사람. 자, 세 번째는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포르투갈. 미국은 무슨 미국입니까? 자, 오늘 살펴본 성경, 오늘 인물. 자, 오늘 말씀 제목의 인물 주인공 이름이 뭡니까? 여러분, 욥이잖아요. 욥. 중요한 건 욥은 외국인이었어요. 외국인. 자, 이스라엘 역사 여러분 성경을 보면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다윗, 모세, 요셉 다 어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나온 성경의 욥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외국 사람이에요. 외국 사람. 자, 욥기 1장 1절을 보니까 이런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자, 우리 색깔 있는 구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욥이 어디에 산다고요?
우스 땅에. 자, 우스가 어디냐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우스 땅이 어딘지는 정확히 잘 몰라요. 근데 추측은 하거든요. 어떻게 추측을 하냐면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지도는 여러분 지중해 잘 모를 거예요. 이 지도 여기 세계 지도가 있잖아요. 237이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가까이 놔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가 어딘가 이렇게 모를 수도 있는데요. 자, 이쪽 예를 들면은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 성경에 이스라엘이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에 거처를 했냐면 보통 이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자, 여기가 유명한 그 모세가 건너갔던 홍해, 이쪽이 홍해고요. 여기가 그 요단강 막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서 활동을 했어요. 그러면 자, 욥이 있던 우스는 어디냐면 요쪽쯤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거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장소가 아니라 다른 지역이었던 거예요. 그만큼 욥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외국 사람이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 근데 외국 사람 욥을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성경에 자, 파란색만 한 걸 읽어볼게요. 시작. 그 사람은 흠없고 정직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미워했습니다. 자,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욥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 욥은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이렇게 평가할까요? 안 할까요? 여러분 스스로한테 할 것 같아요. 자, 유온이는 흠없고 정직했으며, 자, 벌써 땡이죠. 자, 이렇게 안 될 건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인터넷에서 욥을 한번 쳐봤어요. 욕 말고 욥. 자, 욥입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이런 그림이 나와요. 어떤 그림이냐? 욥에 대해 이런 그림이 나와요. 근데 뭔가 그리스 로마 신화가 그러잖아요. 이때는요, 사람들이 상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막 신을 제우스 같이 그리고 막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누가 나올까요? 뭔가 제우스 같은 신과 같은 사람이 나오지 않아요? 어디쯤인 것 같아요? 신이 맨 위에. 근데 우리가 믿는 신은 제우스가 아니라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자, 하나님이라 치면 여기서 등장인물, 첫 번째 등장인물이 있죠. 맨 위에 하나님. 그러면 또 누가 등장할까요? 딱 보니까 좀 이상한 악마 같은 사람 있지 않아요? 어디쯤? 자, 맨 밑에 뭔가 막 뾰족하고 막 뿔 있고 색깔 막 빨갛고, 자, 딱 보니까 사단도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누가 다른 등장인물이 누가 있어요?
저 여자요. 여자가 어디 있죠? 아, 저 여자. 자, 여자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막 주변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 주변에 누가 있죠? 천사. 누가 천사랬는데 천사. 근데 천사 보니까 한 명이에요? 아니면 여러 명이에요? 그러면 천사들이겠네요. 자, 성경에 보니 오늘 읽은 본문 1장 6절. 자, 쉬운 성경이에요. 여러분 쉽게 이렇게 이해하려고. 어느 날 천사들과 사탄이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자, 천사들과 사탄이 하나님 앞에 모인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사탄에게 물으시는데, 자, 하나님이 사탄에게 친절하게 할까요? 안 할까요? 아, 어서 와, 반가워, 이렇게 할까요? 안 할까요? 아니면 야, 너 어디에 있다 왔어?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야, 너 여기 왜 왔는데? 그래서 너 어디 있다가 여기 왔는데 여기가 가면 어디라고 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그러자 사단의 대답. 사단이 여호와께, 그러면 사단은 하나님께 공손하게 할까요? 아니면 아주 얄밉게, 아주 그 기분 나쁘게 막 비아냥거리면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아주 얄미운 말투로 빨간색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얄밉게 읽으세요. 시작. 세상 여기저기 두루다니면서 돌아다니며 왔습니다. 뭐 어쩌라고요? 뭐 이랬겠죠. 자, 아니 여기저기 두루다니면서 왔는데 어쩌라고요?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면서 했겠죠. 자, 오늘 설교를 통해 여러분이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사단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단은 우리를 괴롭히려고 아까 이리저리 세상 여기저기 두루 돌아다니다 왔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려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을 믿죠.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실제한다고 믿는데, 자, 하나님을 믿지만 또 아까 말했다시피 우리가 천사도 믿어요. 천사. 아, 천사가 존재하고 천사가 하나님을 돕고 또 우리를 돕는구나 이렇게 믿고, 자, 중요한 건 우리가 또 누가 있다고 믿어요. 자, 첫 번째 이거 뭐였어요? 누가 있다고 믿죠? 사단이 있다고 믿잖아요. 여러분, 사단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진 않잖아요. 사단이 실제로 있다는 걸, 그래서 세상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 근데 사단이 여러분 왜 돌아다니겠어요? 여러분 왜 돌아다닙니까 세상을? 그렇죠. 사단이 여러분 도와주려고 돌아다닐까요?
여러분 행복하게 하려고, 여러분 막 뭐 갖다 주고 하려고 돌아다닐까요? 아니요. 사단은 오늘은 누굴 괴롭힐까? 오늘은 내가 누구를 집어삼킬까? 오늘 내가 아린이를 집어삼켜야지. 오늘 내가 이정희를 집어삼켜야지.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을까. 자, 다음 본문 볼 텐데요. 자, 하나님 역할 한 명, 우리 사단 역할 한 명 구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역할 할 사람, 사단 역할 할 사람. 자, 손 들어보세요. 자, 나오세요. 세연이 나오시고. 네, 나오세요. 자, 마이크랑 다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역할과 오늘 사단 역할 할 사람 구하겠습니다. 자, 사단 역할 누가 할까요? 나오세요. 자, 손 들고 나오세요. 예지 나오시고. 자, 누리 나올 거예요. 자, 세연이 나오세요. 사단 역할 하고 싶어요? 아, 사단 역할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예지가 하나님 역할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laughs> 할 수 있어요.
저 저번에도 사단 문장이 무슨 문장이에요?
자, 4학년의 힘으로. 자, 여기 읽을 겁니다. 자, 하나님은 여러분 파란색이에요. 자, 사단은 빨간색을 읽을 거예요. 아니, 다음 문장에 나오겠죠. 자, 마이크 안 나와요? 켜주세요.
나오나?
예은쌤 마이크 안 나와요? 예지 말해보세요. 아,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대요. 자, 나오고 있대요. 자, 하나님은 사단에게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해요. <laughs> 하나님이 사단에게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을까요? 미친놈. 자, 이런 말을 나가면 안 됩니다. 자, 사단은 하나님한테 어떻게 말할까요? 어떤 말투로? 얄밉게 말하겠죠. 자, 이거를 명심하시고, 자, 하나님은 아주 엄하게 근엄하게 말해야 됩니다. 자, 파란색만 한번 읽어볼게요. 마이크 나온대요. 여기선 안 들리나 봐요. 스위치요? 스위치가 없는데요. 네. 자, 나온답니다. 자, 예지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욥처럼 흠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미워하는 자는 세상에 어디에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전혀 하나님 안 같았습니다. 자, 그 다음 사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욥이 아무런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십니까? 주께서 욥과 그 가정의 재산을 늘 지켜주지 않으셨습니까? 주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셔서 부유해진 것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두 분에게 박수 쳐주세요. 자, 하나님 역할 하나님답게 근엄하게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자, 하나님이 욥을 너무 자랑하고 기뻐하시니까 사단이 욥을요 험담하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면, 자, 하나님, 욥이 괜히 하나님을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을 괜히 사랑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막 뭐도 돈도 주고 뭐 잘 살게 하고 건강도 주고 하니까 욥이 그렇게 하나님을 좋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욥에 있는 걸 다 빼앗으세요. 욥의 모든 걸 다 빼앗아 보세요. 욥에 있는 거 다 빼앗으면 아, 욥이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배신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험담을 하고 이렇게 저주를 하는데, 자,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단에게 어떻게 할까요? 이 말을 듣고 여러분, 이 다음에 질문, 한번 해봐. 싹 꺼져. <laughs> 자, 한번 해봐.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말해요. 좋다. 그가 가진 모든 것에 대해 내 마음대로, 너 마음대로 한번 해봐. 다만 그의 몸에는 손대지 마라. 자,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사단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 사단은요, 하나님께 허락을 맡았어요. 아, 욥을 건드려도 됩니까? 이렇게. 욥의 가진 재산을 다 빼앗아도 볼까요? 모든 것을 빼앗아 보십시오. 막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이 말은 사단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만. 왜 그럴까요? 왜 사단이 하나님께 허락을 맡을까요? 사단도 하나님이 지은 존재예요. 자, 사단보다 더 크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자, 사단도 하나님이 지었는데 하나님을 벗어나서 타락한 존재잖아요. 그 말은 하나님이 훨씬 크시고, 자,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오는 이유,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사단을 일부러 살려두셔서 욥의 믿음을 테스트하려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욥에게 일부러 문제와 어려움을 줘서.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욥은 착한 사람이었습니까? 나쁜 사람이었습니까? 착한 사람이었죠. 외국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에요? 아니면은 하나님을 안 믿었던 사람이에요? 잘 믿었던 사람이었잖아요. 잘 믿었는데, 착한 사람이었는데 고난받았어요. 이상하죠? 아니, 잘 믿었어요. 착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가정을, 자, 욥에게 자녀가 10명 있었어요. 근데 자녀 몇 명을 잃어버렸을까요? 10명 다 잃어버렸습니다. 자, 욥은 당대 엄청난 부자였어요. 자, 재산 1원이라도 남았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자, 욥은 그러면 건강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자, 건강하지도 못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죠. 다 뺏겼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어도 여러분 착하게 살았는데도 내 삶의 어려움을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좀 억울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잘 믿는데 문제 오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 억울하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욥이 이렇게 해요. 하나님, 내가 왜 힘들어야 됩니까? 이렇게 막 한탄을 하고요. 하박국이라는 사람도 하나님, 나쁜 사람은 잘 사는데 왜 난 신앙생활 하는데 어렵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기도 하고, 시편 73편에 보니까 하나님, 악인들이 잘 되니까 열받습니다. 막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아니, 나는 신앙생활 하는데 왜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 아까 우리가 세 가지 한번 살펴봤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고 싶은 진짜 결론이 뭐냐? 여러분, 오늘 결론이 뭘까요? 오늘 결론은 뭐냐면 사단이 여러분에게 돈을 쥐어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우리 태훈이에게 돈을 다 빼앗을 수도 있어요. 자, 사단이 이정희에게, 이정희 집중, 이정희에게 가정을 화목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단이 가정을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다 빼앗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진짜 결정되는 거예요. 그때가 진짜예요. 뭐냐? 그게 그때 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때. 왜냐하면 여러분, 평안할 때는 진짜 가짜 구별이 안 됩니다. 내가 행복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오고 욥처럼 어려움이 올 때 그때야 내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욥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에게 남들이 모르는 뭔가 혼자 있는 시간에 가진 문제도 있을 거예요. 고민도 있을 거고 또 가정의 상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다 공감을 하지 못하지만 또 학교에서 여러분 또 인간관계 잘 해내면 좋겠지만 학교에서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혼자 있는 시간에 많은 우울한 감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욥처럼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안에 있었다는 거. 그래서 그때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그냥 원망만 하고 낙심하느냐, 여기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말씀 잘 붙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주도 아마 욥에 대해 살펴볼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욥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한번 봐봐야겠죠. 제가 그래서 우리 욥에 대해서 다음 주도 살펴볼 건데, 다음 주 우리 또 욥에 대해 여러분이 한 주간 묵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겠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붙잡을 말씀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문제와 사건 그리고 나에게 있는 모든 환경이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범주 안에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떤 문제와 사건이 와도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을 수 있는 우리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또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